27장의 전체 내용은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내용을 보게 되면 주님께서 두 번의 재판을 받습니다. 하나는 대제사장 앞에서 받은 종교적인 재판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총독 앞에서 받은 정치적인 재판입니다. 재판을 받으실 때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27장 14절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라. 총독이 크게 놀라워했다 그랬어요. 저는 안중근 의사에 대한 생각이 떠올라요. 고통당할 때에 보통 소리를 지르고 고통을 가하는 사람에게 원망하기도 하고 그럴 터인데, 오히려 안중근 의사의 일대기를 읽어보면 그런 장면이 나와요. 당신은 왜 당신에게 가해하는 사람에게 반응을 안 보이냐 말이죠. 그때 안중근 의사가 당신들은 애국이라는 이름으로 할 일을 하고 나 또한 그렇게 하고, 어쨌든 그런 내용들이 봐요. 제가 한번 생각한 게 있습니다. 애국이라고 하는 게 뭘까? 나라에 충성을 한다는 게 뭘까? 고민을 해본 적이 있어요. 그 충성을 한다고 할 때 우리 신앙인들은 나라에서 그리고 육신이 살아가는 나라를 위하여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상충되는 일이 있을 때 가치를 어디에 둬야 될까? 여러분과 제가 가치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가치를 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치는 어떤 거냐? 성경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더라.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간다 말이죠. 그럴 때 양의 모습을 보면 저는 그걸 본 적은 없어요. 그러나 여러 가지 얘기들을 보면 양이 어떤 항거도 못하는 모습 속에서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한 대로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예언된 대로 그렇게 보여주신 분이다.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의 삶을 통해 보여준다. 참 이 일이 정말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가 마태복음 26장 63절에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라고 물었을 때에 64절에 예수님이 대답하기를 네가 말했잖느냐. 또 마태복음 27장 11절에 빌라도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었을 때도 네 말이 옳도다 그렇게 대답했어요. 구약 성경은 그리스도가 왕으로 오신다고 거듭 거듭해서 증거했는데 다윗에게는 사무엘하 7장 12절로 13절에, 예레미야 선지자에게는 23장 5절에, 또 에스겔 선지자에게는 37장 24절로 25절에 그렇게 예수님이 오실 거다 예언했어요. 우리가 이 말씀들을 구체적으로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내 종 다윗이 그들의 왕이 되리니 그들 모두에게 한 목자가 있을 것이라. 그들이 내 규례를 준수하고 내 율례를 지켜 행하며. 아멘. 에스겔 선지자에게도 하나님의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약속했어요. 예수님이 태어날 것이다 말이요. 내 종 다윗이 영원히 그들의 왕이 되리라고 거듭 예언하셨는데 죽은 지 수백 년이 됐는데도 다윗이 왕이 된다는 것을 예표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 용어로 구약을 모형론이다 그래요. 모형은 실제가 오기까지는 그림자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는 그림자로, 그리고 5대 제사와 7대 절기 여러 가지 것으로 신앙생활은 이렇게 해야 돼, 구원받으려면 이래야 돼, 그런 이야기들이 구약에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2장 2절에서도 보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아멘. 동방 박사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어요, 이 땅에. 그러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고 수용하고 경배한 그 일들은 극히 드물어요. 왜 그렇습니까? 제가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줄로 알았을까요? 알았을까요? 네? 알았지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만약에 몰랐다라고 한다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따먹을 줄로 알았는데 왜 굳이 선악과를 두셨을까? 간단해요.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죽는다고 하는 것을 누가 치르시느냐? 하나님 자신이 치르시겠다, 그 얘기요. 그러니 애시당초 그렇게 계획한 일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 근데 그 생명을 주신다고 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보게 되면 나를 위해 죽으러 오신 거예요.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러 오신 거예요. 산헤드린 공회에서는 예수님을 뭐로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을 모독한 신성 모독죄로 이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칭한다고 해서 하나님을 모독한 죄로 사형에 해당한다. 총독에게, 빌라도 총독에게 넘길 때에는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하니 반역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9장 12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아멘. 빌라도가 왜 이 사람을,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느냐? 그것은 요한복음 19장 6절을 보니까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 그랬어요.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우매한 군중들을 충동하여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합니다. 이에 빌라도가 바라바를 놓아줄까 아니면 그리스도 예수를 놓아줄까 라고 묻어요. 17절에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 하니. 빌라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를 선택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바라바를 택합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예수님께 죄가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자, 우리 자신을 보십시다.
여러분, 내가 생각하고 말하는 것에도 오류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들은 누구나가 다 해요. 그런데 실제 벌어지면 옳고 그름의 이야기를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가 옳습니다, 나는 옳습니다, 내 생각이 옳습니다, 대부분 이 생각을 버리지 못해요. 그러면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선악과를 알게 하는 그 열매를 먹고 나서부터는 누구든지 간에 자기 생각이 옳다, 이게 쉽게 벗어지지 않아요. 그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 내 생각에 오류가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여러분 평상시에 연습해야 돼요. 그리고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에 옳고 그름으로 시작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뭐로 돼요? 감정 싸움으로 바뀌어요. 이게 오늘 우리 살아가는 내 삶의 현실입니다. 그러면 그 감정의 싸움이 되어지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제 내 편, 네 편으로 가게 돼 있어요. 참 이 일들이 성경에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을 살아가는 나의 현장의 위치도 대부분이 이렇게 바뀌어가요. 그럼 이 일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참 고민스러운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내 스스로도 어떤 훈련을 해야 되느냐? 내가 생각하는 것에도 이런 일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실제로 일어날 때 어떻게 하느냐? 신앙적으로는 자기를 부인하는 일들을 하는데, 제가 참 내 삶을 살아가는 삶에 나 혼자이면 괜찮은데 여럿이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속해 있는 일들을 진행할 때 이게 롤모델로 고민하는 일들이 쉽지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해요. 그런데 거기에는 대가를 치르는 일들이 항상 있어요. 내가 무슨 대가를 치러야 될까? 우리 가정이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될까? 이 나라 이 민족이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될까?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찾아간다는 일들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고 나아가는 일들이 그래서 더욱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훈련들을 가장 밑바닥이 되는 게 뭐냐? 사실, 생각, 느낌을 여러분 자꾸 구분하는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내 생각이 사실과는 달라요. 내 감정이 사실과는 달라요. 자, 어떻게 하면 되느냐? 사람은 누구든지 보았어요. 들었어요. 그러면 내가 본 것에 대해서, 들은 것에 대해서 어찌어찌 하다라는 생각이 항상 있어요. 그런데 이 생각이 지나가고 나면 감정이 남아요. 자, 제가 이렇게 예를 들겠습니다. 정 목사님이 지금 저를 이렇게 봐요. 그죠? 정 목사님이 나를 봐요. 그러면 제가 눈길이 마주치면 첫 번째 올라오는 생각이 나에게 집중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설교할 때나 대화할 때나 강의할 때에 와, 나에게 집중해 주네, 고맙네, 내가 잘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 긴장도 있고 조금 마음도 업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정 목사를 보는데 나를 보는데 나도 모르게 내 속에서 왜 째려보고 있지? 이러면 아유, 강의가 틀어져요. 이 신경 쓰여가지고. 그러면 감정이 뭐가 생겨요? 예, 부정적인 게 여기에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보고 듣는데 이미 내 안에 어떤 생각이냐에 따라서 감정이 있는 거예요. 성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경험한 것들이 이미 이 안에 있어요. 경험한 것들이 이미 내 내면에 있어요. 내 내면에서 결정하고 판단한 대로 보고 듣게 돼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들려서 내가 대언한다고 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이 바로에게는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하니까 바로가 강팍해졌어요. 모세에게는 하나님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에게 말 못하면 형 아론도 함께 붙여주리라. 그러니 이런 저런 영적인 부분들의 성경의 여러 가지를 보더라도 내 내면을 지키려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빌립보서 2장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럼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걸까? 성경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이 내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읽어갈 때 깨달아지고, 그리고 그 깨달은 걸 가지고 보고 깨달은 걸 가지고 듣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 있고 영혼과 골수를 쪼개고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기 때문에 각 영혼에게 하시는 말씀들이 다 다르더라. 한 방향 한 생각으로 같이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더라도 이것에 대한 반응은 왜 믿음의 크기가 다 다르더라. 이런 부분들이 우리 삶에 실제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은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애시당초 선악과 열매를 먹은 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이 대신 짐을 지겠다 말이요. 죽음의 대가를 치르시겠다 말이요. 그러니 예수님은 오시는 거요. 오시는데 뭐하러 오셨어요? 생명을 주신다는 얘기는 자기 자신이 그만한 대가를 치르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저도 자녀들을 키워갑니다. 제 생각과 다르고 이해가 안 되고 서로 말이 부딪히게 되면 그거를 끝나고 나면 내가 품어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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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생각은 하는데, 내가 현장에서 나하고 말이 어긋장나고 그러면은요, 나도 그게 쉽게 되질 않아요. 그래서 아내한테 맡기면 아내도 어느 정도 하다가 또 이게 또 안 돼. 또 그러면 내가 맡아서 또 하다 그러면 또 그래. 그래도 과거보다는 이렇게 진일보한 모습이 보여요. 저는 우리의 인생들이 다 가정에서건 사회에서건 어제보다는 오늘이 더 성숙해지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성숙해지는 인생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로 봐야지, 완전히 온전히 이 일들은 이 땅을 살아갈 때 그것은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죽으러 오신 분인데 그것이 성경을 읽을 때에 그냥 생각 없이 읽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나를 대입해 보세요. 이 새벽이지만 오늘 예수님의 그 자리에 내 현장에 나도 있다고 한다면 오늘 성경의 이 흐름은 우리를 위해 죽으러 오신 예수님이지만 이 현장에서는 사람들이 옳고 그름도 사라지고 어제까지만 해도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하던 백성들이 이제는 예수를 죽이는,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게 하는 지도자들과 이런 현장에 있을 때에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게 접근해 보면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하는 일들이 조금은 더 다른 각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기도가 되리라 바라봅니다. 마태복음 27장 20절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무리를 권하여 바라바를 달게 하게 하고 예수를 죽이자 하게 하였더니 군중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합니다. 빌라도가 얘기를 합니다. 어찌미뇨? 무슨 악한 일을 해왔느냐? 그러니 저희가 더욱 소리질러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결국 27장 24절 함께 봉독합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아멘. 일을 해나가다 보면 참 정확하게 방향을 지시하고 책임을 지고 어떤 일을 해야 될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하는 거 보면은요, 저 같은 사람에게 있어서는 답답한 정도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지도자들이 또는 성경대로 하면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에 있는 이 사람들이 여기도 속하지 않고 저기도 속하지 않고 여기에도 욕 얻어먹지 않고 저기에도 욕 얻어먹지 않고 빌라도와 같은 이 모습들이 참 많아요. 많아도 너무 많아요. 그러면 참 하나님 이 일들이 이렇게 되어져야 되는데 막 이런 속상함들이 정말 많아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나의 영혼 그리고 내 가슴에 품은 영혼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생을 택하고 복을 택하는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성경은 너희가 살기 위하여 뭘 택하라? 생을 택하고 너희가 살기 위하여 복을 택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사기의 것처럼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일들이 너무 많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서 내가 부인되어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는 일들을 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진행하는데 저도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리고 결단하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는 일들이 이렇게 뒤돌아보면, 야, 같은 사건을 가지고 그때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더니 이 일들이 안 이루어져서 이렇게 해야 되는 이런 경험들이 있어요. 오늘 빌라도가 손을 씻으며 이 사람의 피에 대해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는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래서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될 백성이 있어요. 여러분, 너는 가장이요. 내 가족을 지킬 책임이 있어요. 학익교회 담임 목사요. 우리 교회의 영혼들을 지킬 왕 같은 책임이 있어요. 제사장은 또 뭐냐? 간단해요. 저들이 하나님 앞에 죽을 죄를 가지고 있어요. 그 죄를 내가 대신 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죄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게 제사장의 위치요. 그러니 때로는 부딪히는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몸부림치는 거예요. 제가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기도하는 게 있었고, 또 심리학 공부를 할 때에 지랄 총량의 법칙이라는 이러한 용어가 있을 정도로 기초부터 공부할 때 내 내면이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야 되는 부분들도 있었고, 그런데 이게요, 부딪히는 게 2년 정도 돼요. 교회 현장에 아픈 것을 놓고 이 일대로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고민이 정말 제사장과 그리고 내가 내면 공부를 하면서 부딪히는 이 일들이 도대체 무엇일까? 그런데 어느 날, 2년이 지난 어느 날 이 부분이 이해가 되지는 거예요. 가슴에서. 내 가슴에서 사이즈가 큰 만큼, 품어줄 만큼, 여러분, 믿음이 큰 만큼 이 품어주는 용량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커지려면 뭐 하느냐? 내 내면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셔야 이 아가페의 사랑을 가지고 품어줄 수 있는 힘이 큰 거예요. 이거를 깨닫고 나서는요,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으니 하나님의 힘으로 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이기고 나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저도 인생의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했는데 엉뚱한 일들이 벌어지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빌라도도 분명 자기 아내를 통해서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분명히. 그래서 바라바냐 그리스도냐 예수 둘 중에 하나는 뭐 하라. 심적으로는 예수를 택할 줄 알았다 말이요. 되질 않는 일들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과 제가 택하는 건 어떤 거냐? 살기 위하여 생을 택하고 복을 택하는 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가룟 유다, 빌라도, 바라바, 빌라도의 아내, 군중, 대제사장, 그리고 장로들이 등장하는데, 그러면 죄가 누가 가장 무거울까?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죄가 가장 무거워요. 왜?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어떻게 하라고? 생명의 길로 가게 하라고. 지도자들이 생명의 길로 가게 하라고. 하나님이 그래서 직분을 주신 거예요. 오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의 길을 보여주고 복의 길을 보여주고, 여러분 이 일들이 성경을 읽어보면 내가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았고 어떤 짓을 해도 용서받아. 여러분 이런 표현하면 안 돼요. 구원받았어요. 성경대로 구원받은 인생에게는 하나님이 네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았어요. 그 다음에 인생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 앞에 더 생각과 감정과 모든 것을 모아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로 가야지, 무슨 짓 해도 용서받는다? 여러분, 이게 이단이 말하는 일들이에요. 예수 믿었어요. 구원받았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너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에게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 그분은 죽으러 오셨어요. 아니, 구경하러 왔다가 내가 무슨 상관이에요? 그런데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진 사람도 있어요. 아니, 우리가 지금에서 보니까 그렇지 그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요. 그러나 그 현장에 있던 그에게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도 나에게 주신 직분에 그 책임을 다하려고 애쓰는 현장, 내 힘과 능력으로는 되지 아니할지라도 하나님 바라보고 몸부림치는 그 현장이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의 길로, 복의 길로 이끌어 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인 예수님의 걸어가신 그 길, 본인이 말씀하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말이에요. 그런 길로 이끌어야 되는데 오히려 자기들도 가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지 못하게 했어요. 25절에 백성이 다 대답하여 이르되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하거늘 아멘. 그 말한 대로 역사적으로 보면 예루살렘도 무너지고 그들을 다 고통당하는 일들을 보게 돼요. 어렵고 힘든 현장일지라도 입술로 원망하지 마세요. 함부로 결단하지 마세요. 생을 택하고 복을 택하는 곳에는 아멘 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은 일들 속에는 내가 말한 대로 들으시는 하나님, 내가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아뢰세요. 억울한 일 있으면 하나님께 아뢰세요. 기쁜 일 있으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세요. 그리해서 오늘 이 새벽에 나왔을 때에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니까 믿지 아니하는 영혼을 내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들이 성경이 말하는 예물과 제물을 드리는 모습이고, 그 일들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는 모습이고, 내가 이 땅에 그 생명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양하는 생명의 부양자로 살아가는 삶임을 기억하셔서 오늘 이 시간 이 새벽에 기도하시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도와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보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셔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어가는 모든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